아니 이거 근데
말하는 거 녹음돼, 조용히.
휴게소더라고. 인사.
안녕하세요.
찍고 있어?
네. 근데 이거 원래 돌려야 돼요?
해설위원 왔으니까. 어?
원래 돌리면서 해야 돼요?
어.
공을 최대한 쫓아가야지.
아, 그래요?
야, 니네 왜 집으로 안 오냐?
일로와, 종민아.
아, 저요? 약속 있어요.
얘들아. 약속 있다고?
네.
왜 하필 목요일마다 약속을 잡는 거야, 이 나쁜 새끼들아. 그러니까 얼마나 맘고생하는지 모르지, 너는.
형 밥이나 사주세요.
밥이나 사주세요? 이 미친 새끼가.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도 2학기 날이 좋은 9월 가을 하늘 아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저.
네, 해설위원 유종민 씨 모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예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예요? <laughs> 존나 웃기네.
아니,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어제 소리 너무 안 할 텐데?
네, 안녕하십니까? 어?
소리 너무 안 하잖아, 바람 소리 때문에.
아니야, 얘 몰라서 그냥 할걸? 자, 이진청 위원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지금 카메라 위원을 겸하고 계신데 지금 형세가 어떻죠?
오, 상당히 공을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카메라로.
아, 그런가요?
네.
네, 운동장 바뀐 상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쁘지 않죠? 생각보다는 옛날 상태를 못 보셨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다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조성욱 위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형태가?
야, 바지 두 개밖에 없어.
잔디 왜 천연잔디 깔았는지 모르겠어.
아, 네. 지금 뭐 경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이진청 위원?
지랄이랑 갑자기.
오, 네.
이진청 위원? 지금 금시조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죠?
고추 사진 붙어있냐, 족같아.
어,
매기는 거지. 매기는 거지.
아, 잡았어요.
어,
나갔네요. 네.
매기는 거지.
유종민 의원은 그 김범일 선수의 지금 드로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반칙이었던 것 같은데.
핸들.
안 불었죠?
못 봤죠?
네. 자, 미드필더에서 지금 약간 씹히고 있는 것 같은데 저 8번 선수가 또 에이스 중에 하나죠. 네, 박재정.
지금 형이랑 싸우고 있어.
1, 2. 아, 좋아요.
오,
여기서 나갈 것인가? 아, 길어요.
아, 까비, 까비.
저기서 저러면 위험하죠. 자, 조심해야죠. 뒤에.
아, 씨, 이거 뭐야?
아, 지금 노건희 위원 좋아요.
여기가 공사장이야, 씨발, 시장이야.
노건희 선수.
근데 너무 좁지 않아요, 형?
왜 이렇게 좁지?
약간 좁은 것 같아. 일부러 좁혔대. 저 뒤에 그거 있어가지고.
오, 아, 예, 그건 맞아.
이만큼 좁아지니까 엄청 좁아지네.
지금 미드에서 지금 발전이 못하고 있는, 그러니까 전개를 못하고 있는데, 자, 최호 선수 나이스 터치죠.
나이스, 군요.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아, 여기서 나가질 못하네요.
범장!
아, 조금 더.
헤드 존나 귀엽다.
아, 좋아요. 장훈규 선수 메가리가 없죠. 답을 안 매겼나요?
너 씨발, 이런 슬레이드가
자, 오! 태클 멋있었어요.
못 봤어요, 저.
아, 저 태클을 매니저들이 왔다면 아주 좋아했을 텐데요. 거칠게 들어갔죠.
자, 오늘
상민이 형 이거 소리 녹음 안 하는 거 있어요?
어?
이거 소리 녹음 안 하는 거 있어요?
미친놈이네. 미친놈이네. 제가 미친놈이라고 잘 안 하는데 요즘 위원들이 약간 미친놈이 맞아가지고.
정말 진청이 어플 나오면 없어져야겠다.
아!
됐다? 세 번 나오면 밥 한 끼.
세 번이요? 한 번 정립된 거죠.
세 번 나오면 밥 한 끼.
한 번 정립된 거죠.
자, 지금 이기회 선수
아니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에바 참치.
쪽이 약한지 자꾸 이기회 선수 쪽을 공략하고 있는데 싸투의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유종민 선수? 유종민 의원?
카페예요?
네.
<laughs>
아. 우리는 말 안 하냐, 여기서?
자, 느려요. 자, 저기서 몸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노건희 선수.
0대 0이야, 지금?
네.
자, 이기배 선수가 좀 더 올라와줘야 되죠. 네, 지금 눈치 깠어요. 귀는 밝죠? 나이가 드니까.
<laughs> 오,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시야. 자, 여기서 자, 뺏겼어요.
바로 동준이 형. 아.
<laughs> 예측하는 서비스.
오.
자,
아, 이거 찍었네.
오,
어우.
음.
오, 자,
여기는 태클 너무 많이 넣어.
네, 둘이 친하기 때문에 뭐 저 정도 태클은 무난하게 넘어가는 것 같고요.
잘했어.
유영민 위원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나 태클 넣으면 어떡하냐?
새로운 이제 또 복학하셨는데 요즘 수업 생활은 어떠신지?
갑자기 왜 그걸 물어?
잘 봐주고, 군대하고 싶습니다.
아, 군대 다시 가고 싶다는 또라이 얘기 잘
아니, 저기요, 내가 다치면 안 돼요.
잘 봐줘?
들었고요.
제가 다치기 문제가 아니라 내가 다치면 안 돼요.
자, 저 골키퍼가 바뀌었는데요. 싸투 골키퍼가 1번 형님께서 오랫동안 계시다가 지금
제
어.
한비 제이스 친구라고는 하는데 상민이랑
친구야, 형. 재수 친구.
아니, 저 친구가 혹시 내 사랑을 받는
약간 정신 세계가 비슷할 것 같아서.
아니야, 저 되게, 어?
저 싫어해요.
살 많이 뺐다, 쟤, 근데.
자, 잘 나왔죠? 대규. 자, 현수씨. 자,
이름까지 다.
그러게.
너무 오래 뛰었죠. 서건우 선수 너무 오래 뛰었어요. 자, 장홍규 선수.
친구야, 친구.
아, 저분들 여기는 수비가 약점인데요.
오, 이거 나이스 패스.
자, 원. 저기서 돌아야죠. 뒤에 봐야죠. 못 보죠.
<laughs>
나이스 슛. 좋아요. 저건 좋죠. 저 자세가 이동준 선수의 최대 장점이죠.
아, 터닝 슛이에요?
턴이 좋아요. 슛까지 이어가는 턴이 좋지만 이제 포스트가 좀 안 돼서 금시조에는 조금 안 어울릴 때가 있죠.
아,
자, 여기서 이기배 선수의 수비력을 볼 수 있어요. 가다 말죠. 자, 더 올려야죠.
약간 많이 좋아하고.
수비 라인 더 올려야죠.
매력 있는 해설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개쩐다.
수비 라인 더 올려. 아, 김효찬! 놓쳤어요. 예상 가능한 결과였죠.
<laughs>
아,
개웃겨.
지금 최호건 선수가 한 칸에서 두 칸 정도는 조금 더 올라와 줘야 되고, 지금 노건희 선수가 좀 더 이동준 선수를 같이 지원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기배 선수 본인이 롱드로잉을 던진다고
아, 우리 다음에 몇 살이야?
다음에 우리랑 제일 잘해.
착각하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자,
몇 살이 잘하나?
아니, 깎여.
오,
보세요.
아까
이용인데?
자, thank you ball. 저렇게 넘어가는 거죠.
<laughs>
자, 이제 수비력 검증해야죠. 아, 7번 공을 존나 못 차.
오, 뭐야?
오!
오.
자, 왼쪽 막아줘야죠.
오, 뭐야.
자, 겹쳤어요.
우리 수비가 더 많아.
나이스. 잘 끊었죠. 아, 저걸 왜 헤딩을 안 하죠?
자, 윤찬 선수 나와야죠. 나와야죠. 그렇죠. 좋아요. 자, 장홍균 선수의 압박. 저분은 thank you ball이죠, 거의. 저기서 자, 보세요. Thank you ball이죠.
아이고.
보세요. 이거 장홍균 선수 thank you ball이죠. 아, thank you ball 졸라 많네요.
서로 보내버리네.
둘이 아주 대추를 줬다가 받다가 아주 아주 좋아요. 근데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아, 저쪽 오른쪽 구석 보시죠.
승규 왜 이렇게 못했어?
저기 아름다운 미녀분 세 분 걸어가고 있습니다. 경희대에 참 미녀분들이 많아요. 승주를 포함해서. 네, 좋아요. 유동균 선수 어디 가시나요, 지금? 자, 유동균 선수, 아, 놓쳤어요.
야, 내 옆에서 펴라.
저건 아니죠. 자, 야, 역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남달라서 뺏기네요. 아, 좋아요. 아우씨.
오, 보근이 형.
알았어, 알았어.
자, 갑니다. 자, 요번에 새로운 의석 선수. 얼굴에 비해서 볼을 좀 안타깝죠.
야, 진창아, 너 선크림 있냐? 선크림.
없어요.
형 선크림 있어?
그런 거 안 발라.
안 발랐어?
한 번도 안 발랐는데?
왜 이렇게 하얘 근데?
이 정도면 깜짝.
자, 이기배 선수 확실한 볼 처리.
내가 까만 사람 못 발라.
아, 좋아요. 넘어가죠. 왜냐면 심판이 거의 세네 개를 보냈어요. 그래서 아까 사투에서는 나 하고 싶은 대로 보면 돼 라고 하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laughs> 들었어요?
예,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laughs>
자, 갑니다. 역습 상황. 아니죠. 이동준 선수. 아, 직선으로 뛰면 안
오른쪽 나이스.
오,
돼요.
아, 터치 뭐지?
시프트, 시프트.
아, 좋아요. 자, 저 짬에서 나오는 26살의 스텝.
아, 기비형 26살이세요?
아, 예, 저랑 동갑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기비형 몇 학번이세요?
1, 1학번입니다.
아,
자, 보세요. 예.
근데 기비형이랑 의석이 형이랑 헷갈려서.
왁구가 다르죠. 왁구가 너무 다른데.
아, 느낌은 뭔가 비슷해요. 키가 비슷하셔서 그런가?
자, 저 친구 잡았어요.
가비.
골키퍼가 기본이 있어 보이지만 기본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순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보세요. 본 게 많아요. 무릎 꿇죠. 본 게 많다는 증거예요. 자, 없죠. 없는데 많다고 하는 구라를 까는 저런. 자, 저게 기본기죠.
해설 보소.
브라피?
<laughs> 구라피.
여러분이 뛰면 저것보다 심해요. 그러니까 다들 열심히 하시도록 하고. 자, 김범일 선수 속속 공격을 노리고 있죠. 한 골이라도 어떻게 넣어보려고.
범이요.
해볼라고.
저 새끼 안 내려요, 올라가면.
해볼라고. 자, 박재현 선수가 자, 좋아요.
아,
괜찮죠? 예상 가능하죠? 크로스가 들어오는데 자, 장홍기 선수 아, 좋아요.
그런 거 없니?
자, 보세요. 또 모르죠. 또 모르죠. 모르죠.
나간 것 같아.
매너 보소? 매너인가?
자, 장홍기 선수. 아, 좋아요. 저거, 아, 좋아요. 싸투 골키퍼 안정적이네요.
뭔가
공개 많아서 또 기다리죠? 네, 올라옵니다.
1경기냐?
응?
1경기야?
이런 게 뛰겠지 이거.
아, 킥 좋네요. 자, 헤딩에선 강하죠? 아니네요. 강한 줄 알았는데 11년도에 제가 헤딩만 한 2000번 해가지고 우승했거든요.
진짜 운반.
그때는 동근이 역할이 헤딩이었어, 헤딩. 그쵸? 자, 유종민 의원 빨리 담배 끊으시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저희 해설해야 되기 때문에. 자,
아, 너 해설 좀 해봐, 너.
다 들어가요, 형.
기본적 다 들어가라고 하는 소리고. 네, 돌아야죠. 돌아야죠. 아니요, 앞에 안 돼요. 앞에 안 돼요. 아, 돌아서 나온 다음에 가도 늦지 않았으나 좋아요.
뭐, 미드필더가 두 개나 있네.
자, 수비력, 수비력. 자, 수비력이, 자, 콜이 없어요.
성우가 쓰고 있지. 아, 저거 뭐지?
콜이 없어요.
아,
자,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패스.
아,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자, 슈팅 들어오죠?
오.
없어요. 7번 선수가 스피드랑 센스가 좋지만 나머지가 없어요.
뭐야, 저 패스.
자, 이기배. 아, 이기배 선수 다리가 조짐을 당했나요? 자, 좋아요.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뭐야, 뭐야, 뭐야.
조심해야죠. 요즘 한순간이에요. 가는데 순서가 없죠. 자, 유종민 선수 지금
오.
최호건 선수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지금 그쪽에 별로 관심이 없고 지금 수비 라인 열심히 보고 있는데.
네. 아, 지금 누가 지금 수비에서는 에이스로 지금.
아, 역시 이동근 선수.
오.
역시 유동구 선수. 자, 잘 나왔죠? 여기서 중요한데요. 자, 좋아요.
아, 나이스.
장훈 선수 받고, 어이구, 조심해야죠.
이거 위험하네.
아이고, 위험하다.
저거를 이렇게 빼놓으면 되는데, 저거라도.
저거 내 손으로.
저거라도 빼놓으면 좀 나을 텐데. 사다리라도.
아니면 너무 안 돼.
저기 굴삭기 아저씨 마치 자기 손처럼 사용하고 계시죠.
불사기를 왜 해설해요, 형.
자, 좋아요. 네, 최근에 김은찬 선수가 카투사를 지원하고 싶어서 토익을 봤다는 소리 들었는데 점수가 어떤지 전 아직 잘 모르겠네요.
누가요? 누가요?
네, 김인찬 선수.
인찬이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아, 또 극딜 들어오죠?
저는 넘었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795점.
의미가 없죠. 그런들 군대를 가야 되는 건 변함이 없어요.
<laughs>
자, 국대정 선수 받쳐줘야죠.
아.
아무도 안 뛰어요. 받쳐줘야 되는데 움직임이 없어요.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움직임이 좀 갖고 와줘야 되는데. 좋아요. 나와야죠. 그렇죠.
어우.
나와야죠. 노건현 선수 포지션을 바꿨나요?
딱히 해설할 게 아직은 없네요. 미드 싸움이 좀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싸투분들이 방학 동안 많이 먹었어요.
오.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많이 쪘네요. 움직이질 못해. 자, 김범민 선수. 아, 안정적이에요. 많이 늙었네요, 이기배 선수. 옛날이었으면 다 잡았는데 아직 상태가 많이 올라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장홍기 선수 좋아요. 자, 메가리 좋아요. Nice clearing.
오.
자, 저분이 그거죠. 빵꾸죠. 소위 말하는. 그렇죠. 저 빵꾸. 자, 8번 맥스분 캐나다 밴쿠버 유학을 하셔갖고 굉장히
응? 그거까지 알아.
밴쿠버에서 맥스 하면 다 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맥스인지.
맥스.
자, 헤더. 아, 느려요. 도는 게 느렸죠. 자, 저분은 안 되죠. 자, 나와야죠. 아, 좋아요. 자, 여기서 이동준 선수의 능력. 그쵸?
오, 트래핑.
아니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그쵸? 주고.
엥? 패스 미스.
좋아요. 하지만 좋은 시도였어요. 좋은 시도.
매트가 어딨어요?
맥스가 8번 분이죠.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죠.
음.
어떤 남자 이름을 맥스라고 짓겠어요. 한국에서. 외국에서 잠깐 살았으니까. 자, 좋아요. 말이 많죠. 아이고, 좋아요. 자, 김찬 선수.
괜찮아.
너무 편하게 잡죠.
오른쪽.
자, 빨라요. 좋아요. Nice clearing. 자, 여기서 또 금시조의 수비 능력을 한번 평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코너킥이 나왔기 때문이죠.
빡세.
꼬꼬마 꼬꼬마 축구단이기 때문에 얼마나 자리를 잘 잡고 헤딩을 잘 해주느냐, 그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코코마.
그렇지 않습니까?
와,
이진청 위원.
그렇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굴착기 아저씨 올라갑니다.
오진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와, 쩐다.
자, 들어가나요? 부스터 말고 섰습니다. 이야, 저게 능력이에요. 요즘 여러분들 공부 못할 것 같으면 기술 배우세요. 기술 배우셔야 됩니다. 하다못해 운전이라도 하면 버스 기사라도 먹고 살아요. 자, 맨마킹 잘해주고 있고요.
뒤에, 뒤에, 뒤에.
자, 뒤쪽 하나 비네요. 뒤쪽 하나가 프리죠. 2번이. 자, 2번이 프리인데, 아, 나이스.
오.
아, 아쉽네요. clearing이 아쉬웠어요. 하지만 그 정시훈 선수는 할 만큼 했죠. 본인의 능력 선에서는.
1대0.
아쉽네요. 분명히 두 팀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오른쪽 오른쪽 저랑 눈 마주치신 저분 예쁘셨어요.
왜,
모르겠지만 계속 쳐다보고 가시네. 우리가 무슨 특이하게 생겼나. 아마 이진청 선수 보고 저 아이는 뭔가, 아, 무슨 말씀이시죠?
빵이겠죠.
저 정도면은 뭐.
진짜 땅이 안 좋구나.
아, 뭐죠? 송우현 보고 배웠나요? 아, 좋아요.
<laughs>
저는 알먹이다가 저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유전민 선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럴 때마다 기분이 어떻죠? 한 번씩 알을 먹였어요.
한숨 나오잖아.
한숨이 나온다. 하지만 뭐 성공률이 70%는 되기 때문에 뭐 재밌으니까요.
근데 굳이 왜 하는 거예요, 그걸?
알 먹이면 굴욕감이 장난 아니죠. 그날 축구하기 싫어지는, 졸라 싫어지죠 축구하기.
이거 형 쌤백 서 있을 때 하세요?
졸라 많이 하지.
쌤백 서 있는데 공격수 부는데 알랭.
이따 한번 보여줄게. 여기 사이드에서 알 먹이는 거 한번 보여줄게. 자, 헤더. 아, 장홍기 선수.
오!
뭐죠?
들어감?
아, 들어갔어요.
골인가요?
네.
끝나겠다, 끝나겠다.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제 시차 원래대로 돌아가야 될 시차로 가시도록 원래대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시고 다음 짬찌들한테 잘 넘겨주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빠잉.
보고하게.
어떻게 쓰지?
아,
2대 딱 7하냐?
떡이라니. 2대0. 그런 거죠. 잘 싸웠다.
오! 김현철. 더 잘 쏴?
졌지만 잘 싸웠다. 아니, 저 뭔가 기본이 속도가 좋으신 것 같아.
아, 왼쪽에.
엄청 우리가 좋다. 잠깐만, 왜. 나는 절대 수비에서 패스 안 해. 근데 앞을 봐서 이렇게 이쪽 보면 그냥 걸어.
그냥 드리블해. 뭐라고?
무조건 걸어.
땅으로 안 준다고?
그러니까 괜히 우리끼리 왜 우리끼리 돌리다가 뺏기면.
그냥 멀리 clearing해. 너 드리블도 하잖아.
그건 가운데서. 근데 약간 수비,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이렇게 몰려있잖아.
아, 사이드에서는 뻥뻥 채준다?
공이 우리 쪽 진영에 있으면 웬만한 패스 안 해. 그냥 걷고 다시 생각하면 돼. 뭐야.
방금 저런 패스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아니, 이 정도 괜찮지. 우리도 다 들어와 있잖아. 무리하게 빌드업 하는 건. 아니, 진짜 땅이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패스 미스.
패스가 저렇게 안 나올 수도 있거든? 거기 막 통통통통 튀잖아. 호건이 형 그냥 세 번째 센터백 같아. 어? 2? What's that?
야, 오늘 최영상 안 왔냐?
형성이 다 쳤잖아.
어?
형성이 다 쳤잖아.
어, 맞다.
모르겠다. 오, 긴데, 골키퍼.
너 계속 유심히 보고 있지?
응. 지금 준이 형이랑 연철이 형, 예성이 형, 시훈이 형. 그래서 시훈이 형 두 번째 골 아쉽다.
그게 아마 시야 가려서 그럴걸? 코너킥 시야고.
아니, 만약 골키퍼 했으면 저거 발로 찼을 거야.
경기 종료됩니다.
종료됐어.